그냥 얘기할게. 그냥 얘기할게. 난 다 얘기했어, 솔직히. 너만 몰라. 너만 몰라. 들어갈게.
힘들어.
어, 힘들어.
그래.
더 이상.
돌싱글즈6 출연자의 인성이 논란이 되고 있다. 지안은 전날에는 진영 앞에서 창현으로 정해졌다고 했다. 대놓고 계단에서 진영에게 난 창현 오빠 쪽으로 정해졌다. 난 내 마음 가는 대로 할 거긴 한데 그것 때문에 서로 불편해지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했었다. 이에 진영은 창현의 마음도 자신에게 식은 마당에 지안까지 가세해 포기했다. 그런데 진영과 희영이 잘 되기 시작하자 지안은 창현을 버리고 희영으로 돌변했다. 진영이 창현을 좋아하자 끼어들었고 희영을 좋아하자 또 끼어들었다. 지안은 진영을 쏘아 붙이며 너만 몰라라고 꼽을 줬다. 지안은 심경의 변화가 있는 것 같기도 하다며 그냥 얘기할게라고 탁 끊어 말한다. 지안은 다른 사람들한테는 다 솔직히 얘기했다며 진영에게 너만 몰라라고 쏘아붙였다.
난 다 얘기했어, 솔직히. 너만 몰라. 너만 몰라. 너만 몰라.
그러자 지아의 꼽주자 진영은 화들짝 놀라며 당황했고 미영도 표정이 굳어버렸다. 서로 나이를 밝힌 뒤에도 반말을 하자고 하기는 했지만 시청자들은 지안의 말투가 너무했다는 반응이다. 편하게 말을 놓으라는 거였지 7살이나 많은 언니에게 너너하라는 규칙은 아니란 것이다. 지안은 보민에게는 오빠라고 불러 대조를 이뤘다. 지안의 한 지인은 지안에 대해 폭로글을 올렸었다. 거래처 사람인데 착한데 무서움. 뭐 이 업계 여자라면 다들 세긴 하지요. 일 열심히 하던 사람인데 화를 잘 냄. 직원들 사이에서 인기 많았고 늘 남친 있었음. 지안을 보민, 미영과 셋이 식당에서 봤다는 목격담도 있었다. 이 자리에 진영도 없고 희영도 없어서 파벌이 의심된다. 지안은 자녀 공개 자리에서도 갑자기 일어나 방으로 들어가는 모습도 비판을 받았다. 모든 출연자들이 자녀 공개를 마친 후에 일이긴 했지만 돌싱글즈 방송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다. 다른 출연자들과 자리에서 함께 슬픔을 나누고 공감하는 모습은 볼 수 없었다. 힘든 건 다른 출연자들도 마찬가지였다. 서로 사연을 들어주고 공감하고 서로 위로할 자세가 되어 있었다. 지안은 순간순간 희영이가 생각났다고 하고 진영은 최대한 받아주려는 표정이다. 지안은 희영과 해결해야겠다며 바로 희영에게 가서 얘기하자고 한다. 이때 지켜보던 시영과 성서도 지안의 급발진에 당황한 모습이었다. 지안은 희영에게 너도 마음이 있는 거잖아 하고 희영도 응이라고 대답한다. 이를 지켜보던 진영은 걱정이 가득한 모습이다. 희영이 심장이 두근거리냐고 하자 지안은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맞다고 웃는다. 희영의 마음은 어떨까? 창현이 지안에게 마음이 90% 기울었다고 말하니 희영은 활짝 웃으며 좋아했다. 대화, 데이트하러 나갈 때 희영은 진영에게는 붙어있었고 지안에게선 떨어져 걸었다. 희영은 진영하고 데이트할 때는 몸이 진영 쪽으로 기울어져 있었다. 다른 여자들과 대화할 때는 등받이에 기대거나 팔짱을 끼고 표정도 굳어 있었다. 희영은 진영에게 차 안에서 귀엽다고 칭찬했다. 아이스링크 데이트에서는 손을 잡아줬다. 데이트할 때 자전거가 다가오자 진영을 보호했다. 그러나 자전거는 꽤나 멀리 떨어져 지나갔다. 데이트 도중 모래밭에 구두가 빠지자 진영의 손을 잡고 보호했다. 희영은 진영이 말만 하면 빵빵 터지며 즐거워했다. 진영의 마음은 어떨까? 진영은 처음에 창현이 좋았지만 거절당했다.
그래도 진영은 창현의 주위를 맴돌았고 희영은 그런 진영이 안타까웠다. 희영은 진영을 포기하지 않았고 창현에게서 멀어지자 드디어 본심을 표현한다. 희영은 급기야 처음부터 너였다며 고백까지 하고 진영은 희영에게 치유받았다. 희영이 자녀 공개에서 딸이 하나 있다고 하자 애가 있는 진영은 좋아했다. 똑같이 아이가 있는 게 안심이 되었고 표정이 확 밝아지며 호응했다. 진영은 데이트 후 좋았다며 나중에 되게 생각이 많이 날 것 같다고 했다. 그러자 희영도 나도 그렇다며 공감했다. 진영은 행복해라고 큰 목소리고 소리까지 질렀다. 그러자 희영도 나도 그렇다며 공감했다. 지안이 급발진하여 진영을 꼽주고 희영에게 대화를 요청할 때 희영은 당황하며 표정이 굳어졌고 웃지 않았다. 진영을 바라볼 때 웃던 희영의 표정과 지안의 급발진에 당황한 희영의 표정은 전혀 달랐다. 이미 진영에게 마음이 굳어진 희영은 당황했고 창현에게도 이 사실을 말한다. 창현은 지안이 그런 돌발 행동을 할 줄 몰랐고 희영도 입이 쩍 벌어지며 당황한다. 진영과 희영은 환승연애에 의해 현규와 혜은을 떠올리게 했다. 전남친 규민 때문에 고통받았던 혜은과 창현 지안 때문에 고통받는 진영이 비슷했다. 고통받는 와중에 현규가 나타난 혜은의 상황, 희영이 나타난 진영이 비슷했다. 시청자들은 진영이 희영과 최종 커플이 되길 바라는 여론이 우세하다. 이미 진영과 희영은 최종 커플이나 다름없어 보인다. 스포에 따르면 희영은 최종 커플이 되었으며 동거 촬영까지 갔다고 전해진다. 과연 희영이 누구와 되는지는 끝까지 가봐야 알 것이다.